안녕하세요. 차박팩토리 유니테크 광주지사 조피디입니다. 오늘은 모하비 더 마스터 차량의 전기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전기도 고용량으로 작업을 요청해주신 고객님의 차량입니다. 루프탑 텐트 아이캠퍼의 상당히 하이엔드 모델이죠. 가장 끝판왕 모델인 이 루프탑으로 생활을 하시고 밑에는 짐칸으로 쓰신다고 해서 저희가 거기에 맞는 전기 환경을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우선 차박 메인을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 모하비는 트렁크를 열면 이쪽 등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방전의 위험도 있고 이쪽을 이제 껐다 켰다 하는 스위치를 만들어 달라 하셔서 이렇게 식빵등하고 같이 연동을 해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전등을 심어 드렸습니다. 이 식빵등은 직접 구매를 해주신 제품인데 저희한테 작업 요청을 해주셔서 같이 파워뱅크에 연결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보시면 이 끝단은 아무것도 없죠. 바로 이쪽이 메인 배터리가 매립된 공간입니다. 저희의 460A 인산철 파워뱅크와 3kW의 순수 정현파 인버터, 그리고 시간당 50A가 충전되는 파워크래프트 주행 충전기를 달아드렸고요. 주행 충전기 앞쪽에는 환기 구멍을 만들어서 이렇게 열기를 배출할 수 있도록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전등, 컨트롤 패널, 시가잭까지 전부 연결을 해드렸어요. 시가잭은 뭐냐? 순정 시가잭이 뒤쪽에 있는데 이걸 파워뱅크로 사용하실 수 있게 연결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작업은 블랙박스를 상시로 저희 파워뱅크 전력을 사용해서 켤 수 있도록 배선 연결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주행 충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킬 스위치도 하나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그 밖에 AC 220V에는 AC 차단기를 달아드렸고 DC는 고용량 ANL 휴즈로 안전장치를 마련해드렸습니다. 이 중간에 있는 공구함을 쓸 수는 없지만 이렇게 전기함 구성을 하신다면 깔끔하게 전기를 사용하실 수 있는 시스템 구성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늘 모하비 차량에서는 이렇게 루프탑 텐트에서 활용하기 위해서 선 길이가 5m 정도 되는 파워탭 5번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220V 콘센트 2구와 11V 시가잭 2개, 그리고 USB 단자 4개, 12V를 사용할 수 있는 버튼과 220V 인버터를 사용할 수 있는 인버터 on/off 스위치까지 달려있는 파워탭 5번입니다. 그 밖에 모하비 차량에는 무시동 히터라든가 양방향 주행 충전기라든가 실내 중앙 등, 그리고 2열 평탄화 작업 등등 다양한 차박에 관련된 옵션 작업이 가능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니테크는 전국 지사에서 같은 작업과 AS가 가능하니까요. 그 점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